여러분, 어디가 돈이 최고 많이, 많이 남을 것 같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안녕하세요, 문길남입니다. 대형 프로젝트가 개설이 되면 여러분 어떤 환경이 될 것 같습니까? 첫째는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두 번째는 주변의 상권이 좀 붐비게 됩니다. 세 번째는 어, 그렇게 됨으로 해서 주변이 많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대형 프로젝트를 하면 약, 어, 아파트로 봤을 때는 삼천 세대, 그리고 공사비로 봤을 때는 한 오천억 이상 정도 프로젝트를 대형 프로젝트, 대형 사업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몇 년 전에 대구에 약 일조 가까이 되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약 공사기간은 약 삼 년 정도 되었죠. 근데 여러분들은 어, 그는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협력사는 다 돈을 좀 많이 벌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협력업체 약 열 개 정도를 경쟁 입찰을 시킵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 당첨이 되나 하면 경쟁 입찰에서 가장 최저가를 낸 업체가 당첨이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열 개의 업체가 최저가를 내다 보니까 정말 실행도 되지 않는 그런 금액으로 들어오는 업체들이 꽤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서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일단은 돈이 남지 않으면서 공사한다는 그 자체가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최저가 입찰이 아니고 적정가 입찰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쭉 그렇게 주장해 왔고 그렇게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되었든 그 업체에, 그 현장에 들어왔으면 그 업체는 조금이라도 남아야 됩니다. 하다못해 관리비라도 남아야지 그게 잘 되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그 많은 공정이 한 사오십 개 정도가 되는데 그 공정 중에서 여러분 어디가 돈이 최고 많이 남을 것 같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식당입니다. 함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함바 때문에 <laughs> 여러 어, 사고, 사, 사고도 있었고 사건도 있었고 많이 있었습니다. 그 프로젝트를 하면서 애들, 제가 있었던 현장 같은 경우는 한 보통 한 이, 삼천 명 정도 근로자가 일을 했기 때문에 현장 내부의 식당을 한 세 개 정도는 설치할 수 있는 그런 대규모 현장이었습니다. 세 개에도 아주 뭐 장사가 잘 되는 그런 현장이었죠. 하지만 제가 식당을 안 하겠다고 마음속으로 다짐을 했습니다. 왜냐? 그 주변이 잘 돼야지, 주변 상권이 활성화가 돼야지 모든 그 지역의 선한 영향력으로 다 잘 될 거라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물론 저희 직원들은 힘들죠. 저부터 제가 하루 세 끼를 다 밖에 나와서 먹어야 되고, 우리 직원들도 그렇고, 그리고 협력업체 직원들, 그리고 근로자들도 다 밖에서 먹어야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위에 계신 분도 저한테 전화를 해서, 그때 제가 문상무입니다. 문상무. 근로자들이 점심시간 때 식당에서 식사를 하다가 하다못해 약주라도 한잔하고 들어오다가 교통사고 나면 어떻게 당신이 <laughs> 책임질 거냐 라는 등 여러 가지 어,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현장 앞에서 어, 점심시간 때도 음주 측정하고 술 먹은 근로자들은 현장에서 일 못하게 다 처리하고 이렇게 하면서 하여튼 주변 상권이 잘 돼야지 이 프로젝트도 잘 된다는 그런 기본 개념을 가지고 그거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게 소문이 나가지고 대구 매일신문에서 일면으로 그 당시 기사로 나오고, 그 기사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알게, 알게 되었고, 그리고 아, 이, 이 프로젝트는 좀 다른 프로젝트구나, 일반적인 현장하고 좀 다르구나, 실질적으로 그렇게 생각, 어, 꾸렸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프로젝트를 잘 마무리했고, 지금도 대구에서는 최고의 시설로 되어 있고, 많은 분들이 그 백화점과 환승센터를 이용하는 걸로 알고 있고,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항상 이 프로젝트만 위해서 일을 하는 거가 아니고, 이 프로젝트로 인해 가지고 주변에 많은 선한 영향력이 형성됨으로 해가지고 같이 잘 되는, 상생이 되는 그런 일을 해야지 진짜 리더로서의 역할이 아닌가. 제가 그 프로젝트를 함으로 해서 저희가 주택 브랜드로 다시 대구에서 분양하고 어, 사업을 하는데, 지금 거진 메이저 회사로서의 역할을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수성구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가 저희 회사 아파트였고, 지금도 많은 수주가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진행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데 물론 좋은 차만에 잘 했는 것은 아니라고는 생각됩니다만은 분명히 밀알과 같은 역할을 했다라고 저는 자부심을 가집니다. 그 당시 삼 년 동안 정말 어려움도 많고 힘들었지만, 하다못해 현장 내, 내 식당이라도 있었으면 저희 직원들은 잘 먹고 잘 좀 위로도 많이 받았을 겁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된장찌개, 고등어 이런 거 참 좋아합니다. 매일 아침마다 그렇게 해주겠죠. 그러면 훨씬 몸도 건강하고 훨씬 낫겠지만, 하지만 그거보다 정말 더 중요한 거는 공의로움. 주변 상권이 잘 돼야 되고 주변 지역민들과의 상생, 그게 저는 최우선으로 했기 때문에 어, 결국은 지금 와서도 제가 많은 경험이 있지만 그 프로젝트에서 신공법, 특수공법, 터널공법 등 여러 가지 많이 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제가 잘했다라고 생각되는 거는 현장 내에 세 개 정도의 대형 식당을 설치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의지로 그렇게 안 함으로 해서 주변이 잘 되고 이렇게 상생되고 지금도 좋은 뉴스와 얘기거리가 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됐든 우리가 사, 살아가면서 가치를 가지고 그리고 뭔가의 지역사회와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